미드저니에서는 영어로 텍스트 프롬프트를 작성해야 되는 것이 음, 영어 실력이 좀 자신 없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그 힘든 부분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 부분을 제가 쉽게 해결할 수 있는 도구 하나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미드저니 안에서도 이미지를 참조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Describe라고 하는 기능인데 음, 그게 디스코드에 있던 것이 이제 웹에서도 이제 사용이 가능하게 되었거든요. 먼저 그 미드저니에서 description, 그 Describe 기능을 사용하는 방법을 일단 말씀을 드리고 제가 크롬 앱을 이후에 소개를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미드저니의 입력창에 보면은 이렇게 Add image to your prompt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저는 이제 그 연습한다고 이제 많이 올려놨는데 윈도우인 경우에는 이제 어, 윈도우 Shift S 이렇게 눌러서 그 이미지 부분을 캡처를 할 수가 있죠. 맥북인 경우에는 Command Shift 사 번 이렇게 누르면 어, 마찬가지로 스, 어, 부분을 드래그해서 스크린샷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어, 저는 지금 맥북이기 때문에 맥북에서 하는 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면 음, 예를 들어 내가 이제 핀터레스트에서 뭐 이렇게 좀 이쁜 이미지를 하나 어, 찾았는데 얘랑 비슷하게 이미지를 생성을 하고 싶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Command Shift 사, 예, 맥북을 기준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면은 이렇게 이제 드래그하고 맥북인 경우에는 컨트롤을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놓게 되면 클립보드에 복사가 되거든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다시 이렇게 와서 미드저니로 와서 여기다 컨트롤 V 이렇게 붙여 넣습니다. 그렇게 되면 지금 요게 이제 요렇게 들어오게 되는 거죠. 이렇게 이제 요렇게 저장소에 들어오게 되고 여기에서 이제 얘를 참조해서 이제 그림을 그릴 수 있게 되는데 이 상태에서 지금 아래쪽에 집어 넣어져 있는 상태에서 여기 이제 I라고 알파벳 I, <clears throat> 영어 I인지 예, information인 것 같아요. 얘를 이렇게 클릭을 한번 해보시면 프롬프트들이 생성이 되는 거예요. 얘가 이제 subject, 그러니까 어떤 그림인지 이제 요 세 개 중에 하나를 고르시면 돼요. A cute girl holding a birthday cake, 뭐 cute girl with her hair in a elegant bun, 어, a girl with her hair in a elegant bun. 그러니까 지금 머리 스타일이나 지금 아 요거는 이제 그 subject니까 요거 요거 넣어주고 어, 머리 스타일도 넣어주는데 요건 이제 겹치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여기 하나만 이렇게 넣어주고 이런 식으로 찾아서 넣는 거죠. 근데 여기 보면은 비타 먹는 게 좋아요. 뭐 여기 지금 더 크게 보기 이 부분을 여기 좀 잘못 인식을 한 것 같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제 얘를 그 요 이미지를 참조하는 거를 찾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넣어주는 겁니다. 적당한 걸 찾아서 이런 식으로 넣고, 아, 이게 watercolor구나, 뭐 디지털 잉크 펜으로 했구나, 뭐 이렇게 이제 원하는 걸 여기 있는 걸 다 넣지, 넣기보다는 어, 아닌 것들을 빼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제 미소 짓고 있다, 뭐 이렇게 simple line drawing이다, 이런 식으로 넣어주게 되면 어, 요거 자체가 이 이미지에 대한 프롬프트가 되는 거죠. 그럼 이 상태에서 여기 지금 어, 이미지가 이렇게 이제 그 이미지 프롬프트로 이제 설정이 되었는데, 얘를 이제 스타일 프롬프트, 그러니까 sref, sref로 선택을 하시고 요걸 뒤에 대시 대시 sw, 에스더블유를 뭐 백 또는 백이 최대치니까 뭐 한 오십 정도로 넣어서 음, 이거를 음, 두 번, 두 번 반복하는 거니까 여덟 장이 생성이 되겠죠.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어, 입력을 해, 했을 때 어떻게 되나 보시죠. 이렇게 해서 이제 보시면 이미지가 이제 이렇게 비슷하게 나오죠. 그러니까 스타일만 참조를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캐릭터를 참조하면은 여기 아까 참조했던 이미지와 그 얼굴이 비슷한 캐릭터가 생성이 되는 거고요. 이미지 프롬프트를 넣어도 비슷하게, 비슷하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런 식의 어, 참조 기능을 사용하는 방법이 있고요. 또 하나의 방법은 이제 크롬 앱을 사용하는 건데, 이 크롬 앱을 사용할 때는 어, 일단 어, 구글로 가셔서 크롬 앱이라고 이제 크롬 웹 스토어에 이제 이렇게 들어가시면 돼요. 크롬 웹 스토어에 이렇게 들어가셔서 여기 검색창에 Image Description Generator 이런 식으로 Image Description Generator 이렇게 이제 클릭을 하시, 이제 하시면 여러 앱이 나오는데, 저는 맨 위에 이게 그 별이 제일 많은 얘를 이제 선택을 했거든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클릭을 하고 얘를 Add to Chrome 이렇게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익스텐션에 추가 이렇게 되겠고요. 그러면 이쪽에 이렇게 생기거든요. 이렇게 이제 뜨는데 요거를 어, 이제 계속 떠 있게 하고 하시려면 요 이렇게 X를 닫으면 없어져 버려요. 그러니까 여기 익스텐션 관리하는데 여기를 클릭을 해서 쭉 보시면 여기 이제 있죠. 그럼 여기에 핀을 이렇게 고정을 시키셔야 돼요. 여기 핀을 딱 클릭을 하면 이렇게 이제 고정이 됩니다. 그럼 이제 내가 원할 때마다 얘를 클릭을 하면 어, 사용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다시 한번 얘를 한번 사용해 볼 텐데, 얘를 한번 이렇게 클릭을 해 보시면 이게 파일을 이렇게 이제 첨부해 가지고 참조하는 방법이 있고요. 예를 들어 이렇게 얘를 참조해서 이미지를 생성, 이미지에 대한 description을 얻는 방법이 있고, 이렇게 캡처를 해갖고 이제 하는 방법이 있거든요. 근데 캡처하는 거는 지금 여기 캡션이라고 되어 있는 거 여기 부분은 이제 되게 짧게 나와요. 이, 이거 가지고는 비슷하게 이미지가 생성이 안 되기 때문에 요거를 이렇게 선택한 다음에 여기 보면은 Detailed Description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이렇게 딱 클릭을 하셔서 어 이제 원하는 이미지를 드래그하고 이제 걔에 대한 이제 프롬프트를 얻게 되는 거거든요. 한번 해보시죠. 자, 여기서 아까 이제 핀, 핀터레스트에서 그러면 또, 다, 또 다른 이미지 하나를 비슷하게 한번 생성을 해볼게요. 음, 이번에는 고양이 그림으로 할까요? 예, 고양이 요게 이제 마음에 들어요. 근데 나는 이런 선, 선의 질감이나 이런 펜, 색감, 음, 캐릭터의 모양 이런 게 마음에 들고 이걸 이제 나의 것으로 만들어 보고 싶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요거를 이제 클릭을 하시고 캡처, 그리고 이제 얘를 드래그 하는 겁니다. 이렇게 드래그 해서 이렇게 엘엘엠의 비전 기능이죠. 그러니까 그림을 보고 얘가 어떤 그림이다 라고 어, 인공지능이 이 그림을 읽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걸 이렇게 앱으로 만든 거예요. 근데 이거 자체가 프롬프트입니다. 텍스트 프롬프트로 사용하기에 이제 손색이 없는 거죠. 그래서 얘를 여기 이제 복사하기, 여기 이제 클릭을 해서 텍스트를 복사하고 이제 미드저니로 오는 겁니다. 미드저니로 이렇게 와서 얘를 붙여놔요. 얘를 붙여놓고 다시 이렇게 다시 가서 얘 지금 아까 이렇게 했듯이 이제 스크린 이렇게 선택을 하고 컨트롤을 누른 상태에서 마찬가지로 컨트롤 V에서 이렇게 프롬프트를 넣고요. 여기에서 아 이번에는 이미지 프롬프트를 한번 넣어 볼게요. 그래서 이 상태가 이미지 프롬프트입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이미지 프롬프트의 그 가중치를 넣기 위해서는 대시 대시 아이더블유, 음, 씨더블유는 백까지 되는데 아이더블유는 삼이 최고거든요. 그럼 삼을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이렇게 오류가 났을 때는 그 오류된 부분을 읽어보시면 이제 해결이 되고요. 아까 삼 했으니까 이렇게 해서 이 해가지고 예, 제출을 했습니다. 이제 아무 문제 없이 이제 생성이 되죠. 그러면 이렇게 한번 보시죠. 이게 처음 이미지의 그 모습이랑 어떤 점이 다르고 어떤 점이 비슷한지를 보시면 굉장히 그 이미지 프롬프트로 넣었을 때 굉장히 비슷한 느낌의 이미지가 지금 생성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아직 덜 렌더링이 되어서 흐릿하게 보이는데 이런 식으로 거의 유사한 이미지를 얻을 수가 있으신 거죠. 이 상태에서 이 텍스트 부분들을 바꾸시거나 아니면 에디터로 들어가서 이 부분들을 어, 내가 원하는 바대로 이제 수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